한 3일 동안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교회에서 수요 예배를 드리는데 못 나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말씀을 녹화합니다. 찬송가 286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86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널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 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시네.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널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한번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우리가 현장에서 응답받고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한 이번 주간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미리 정복하게 하신 믿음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비밀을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비밀을 누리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시고 참된 증거를 보이게 하시며 많은 연약한 자들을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 듣고 기도할 때 치유되게 하시며 치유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부터 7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하나님이 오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행복한 전도자로 부르셨는데 오늘 하루 행복하게 지내셨습니까? 아니면은 근심 걱정 중에 있었습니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원죄에서 다 해결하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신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비밀을 기억하시고 잊지 마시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완전한 분이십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행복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이 뭐냐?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생활이 참 기쁨을 누리는 생활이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보니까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에 기쁨이 생기고 열매가 맺히고 기도 응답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가 아닌가를 항상 기도함으로 말씀을 묵상함으로 누리고 체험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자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만이 진정한 행복을 누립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리스도와 성도와의 관계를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위치를 먼저 알아야 한다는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빌립보서 2장 6절로 보니까 9절로 10절에 보니까 그는 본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않아요. 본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는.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않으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길을 여셨는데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 승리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다.
그리고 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핍박을 받으셨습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 보면은 더군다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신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 몸이 성전인 것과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는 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랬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 2장 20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 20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거기 있는 곳에 내가 너희도 함께하리라 그랬습니다. 바로 기도하면은 반드시 응답하시겠다는 약속이죠. 그리고 누가복음 24장 15절로 16절에 보니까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눈이 가려워져 가지고 예수님이 옆에 가는데도 그가 그리스도인 줄, 부활하신 그리스도인 줄을 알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어떻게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할 수 있냐? 함께 하시는 주님과 언약적으로 만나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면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한다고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약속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8절 20절에서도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나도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그걸 갖다 모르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늘 그 주님과 대화해야 됩니다. 언제 말입니까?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도 새벽 오히려 미명에 기도하셨다. 이 새벽 기도는 참으로 놀라운 역사를 이뤄냅니다. 내가 믿음이 좀 허약하다, 또 믿음이 없다, 이런 사람들은 새벽 기도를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 같은 사람은 그 주님과 대화했는데 사도행전 16장 25절로 31절에 보니까 감옥에서도 기도했습니다. 그 감옥에서도 정시기도 했죠, 사실은. 그래서 기도할 때에 옥터가 움직이고 지진이 일어나가지고는 옥터에 다 받지. 사람들을 구원하게 되고 간수도 구원하게 되고 이래가지고는 그 사람들을 빌립보 교회에 붙이게 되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주님과 대화를 해요. 더군다나 바울은 에베소 6장 18절에서 뭐라고 말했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해라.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하는데 항상 하나님과 대화해야 된다. 항상. 그래서 그 안에서 대화하면 됩니다. 그 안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야 된다. 요한복음 2장 1절로 11절에 보니까 가나 혼인잔치에 예수님이 손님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 되었을 때 그 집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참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났죠. 예수님이 주인 되면은 모자라고 결핍된 데서 풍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응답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드려진다. 이걸 우리는 헌신이라고 합니다. 헌신, 몸신자, 드릴 헌자. 그래서 우리 몸을 로마서 12장 1절 2절에 보니까 이 거룩한 이 몸을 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몸을 드린다. 우리가 이제 주일날 예배 드리러 나오는 것, 수요일 예배 드리러 나오는 것, 이 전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헌신하는 일에 앞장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 거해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하나님의 능력이 이루어집니다. 빌립보 4장 13절에 바울은 고백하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도 보니까 오늘 너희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는다 그랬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이유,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주님 안에 안 있으면 아무것도 그게 아무 소용이 없다잖아요. 그래서 항상 주 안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되는데, 그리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 15장 7절부터 11절까지 보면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첫째, 기도가 이루어졌습니다. 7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여러분, 주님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은 다 이룬다. 그러니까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실을 많이 맺게 돼. 열매를 많이 맺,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은 우리가 제자를 많이 삼는 게 주님께 영광 나타나는 것이네. 오늘 우리 8절에 말했잖아요. 주의 제자의 삶에 거기에 탁 들어가는 거죠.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그러니까 틀림없이 우리가 기도가 이루어지고 열매를 맺게 되면은 주께 영광 돌리게 되고 주의 제자가 된다. 그리고 주의 사랑 안에 거라 그랬습니다. 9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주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 그러니까 그 사랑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11절에 보니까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어디 있을 때 말입니까? 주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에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게 됩니다. 15장 12절 13절에 보면 내 계명을 곧 너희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주님의 계명이 서로 사랑한, 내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사랑 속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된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게 되고 그 역사의 응답이 이루어집니다. 요한계시록 8장 3절 5절을 보면 우리가 하는 기도들은 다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주께서 틀림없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그 속에 있으면은 하나님은 틀림없이 역사하십니다. 빌립보 4장 13절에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 힘이 아닌 그리스도 힘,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는 힘이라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시간을 잠시라도 가져보십시오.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명예가 있고 권력이 있어도 행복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그래서 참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응답의 역사 속에 있다. 5분 집중의 시간이 아니면은 1분이라도 온전히 그리스도께 집중해 보십시오. 오늘 꼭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영적인 힘을 주고 싶어서 응답해 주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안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되니까 하나님은 좀 섭섭하겠지만 우리가 오늘 이런 사실을 알고 주무시기 전에 꼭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오력이 회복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력이 뭡니까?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이게 전부 오력 아닙니까? 영적인 힘, 하나님 주시는 지혜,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시는 건강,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시는 경제력, 하나님 주시는 사람 붙이는 인력, 주 안에서 나와야 되고 경제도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최선이 다해서 열심히 다 했는데 왜 돈이 없습니까? 곤란하죠. 경제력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대요. 전도를 위한 삶이 저절로 되어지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정시기도 시간에, 무시기도 시간에, 예배할 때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고 내일의 삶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밤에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그런 응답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제 중기자대학원에 등록 안 하신 분들은 빨리빨리 등록하시기를 바라고, 거기 다 올려놨는데 아직 안 하신 분들이 많아요. 등록하시기를 바라고, 정말 이 시대에 올바른 비밀을, 그리고 이제 지난 우리가 비대면을 하는 바람에 지난 9일이 RTS 주일이었는데 미처 헌금하지 못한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RTS 주일 헌금도 27일 주일날 해주시면 우리가 다 모아서 RTS에 이제 드려지는 그런 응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응답 역사 속에 있다는 사실을 잘 아시고 항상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413장 찬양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몽고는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 언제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달아면 그 십자가 피로서 다시 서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고 그 안에서 열매를 맺고 전도 선교 비밀을 누리고 복음 전가하며 제자 삼기를 원하는 모든 서현의 가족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